스스로의 결점을 직시하지 못하는 자는 결코 성장할 수 없다. 강한 자는 자신을 비우고 약한 자는 자기로 가득 찬다. 통찰은 고요한 마음에서 나오고 혼란은 욕망에서 시작된다. 남을 설득하려 하지 말고 스스로 납득할 수 있는 삶을 살아라. 내일의 성공은 오늘의 준비 위에 세워진다. 최악의 적은 타인이 아니라 흔들리는 자신의 마음이다. 능력이 부족한 것은 큰 문제가 아니다. 하지만 노력하지 않는 것은 가장 큰 잘못이다. 소인은 작은 이득에 집착하고 군자는 큰 뜻을 품는다. 인생의 가치는 타인에게 인정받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를 존중하는 데 있다. 한비자는 말한다. 미래를 예측하려 하기보단 지금의 선택에 최선을 다하라.